즉 이 제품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그리고 엑스박스 시리즈 X 등을 이용해서 백이십 헤르츠의 게임을 즐길 때 딱 좋은 그러한 게이밍 스마트 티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빠르게 테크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오랜만에 제 책상 위에 이렇게 큰 제품이 하나 올라왔는데요. 바로 오늘은 제가 오십오형 크기를 가지고 있는 티비를 한 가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노스 하이센스 오오유칠지 유엘이디 게이밍 스마트 티비인데요. 이 제품의 특징은 바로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연결을 해뒀는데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그리고 엑스박스 시리즈 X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게임 콘솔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디스플레이를 사용할 때 제대로 된 주사율로 게임을 부드럽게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제품이 그런 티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제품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이센스 제품인데요. 하이센스 브랜드는 많은 분들, 저처럼 아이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아주 잘 알고 계시는 브랜드고, 이파 등의 해외 전시회에 가면 꼭 한 번쯤 만나보게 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요. 이 브랜드는 최근 리오넬 메시가 이적을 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파리 생제르맹 에프씨의 공식 파트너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피파 월드컵 공식 스폰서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에게 잘 알려져 있는 브랜드고요. 티비는 물론이고 냉장고, 세탁기 등 다양한 제품들을 출시하고 있는 가전제품 브랜드고, 글로벌 백육십여 개국에 진출되어 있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바로 이러한 하이센스 오오유칠지 유엘이디 게이밍 스마트 티비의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후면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HDMI 이 점 일 규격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HDMI 이 점 영과 이 점 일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HDMI 이 점 일 같은 경우에는 포케이 해상도에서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한다는 점이 바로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와 엑스박스 시리즈 X에서 지원하는 백이십 헤르츠를 제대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특히 이 제품은 HDMI 이 점 일 포트가 한 개가 아니고 두 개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저처럼 이 두 가지 게임 콘솔을 모두 사용하신 분들은 둘 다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하나에는 다른 기기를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HDMI 이 점 일 포트만 있다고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건 아니고요. 패널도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을 해야 제대로 된 백이십 헤르츠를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 제품에 사용된 패널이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기 때문에 게임을 할 때도 좋지만 스포츠 감상을 할 때도 좋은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바로 지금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로 백이십 헤르츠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보시는 것처럼 포케이 백이십 헤르츠로 이미 설정을 해 놓은 상태인데요. 먼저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등을 연결한 후에 리모컨에서 메뉴 버튼을 누르면 HDMI 포맷을 고급 포맷으로 설정을 해 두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홈화면으로 이동을 해서 설정에 가시면 저장 데이터 및 게임 앱 설정에 가게 되면 게임 프리셋에 성능 모드 또는 해상도 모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성능 모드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스크린 및 비디오 설정에 가서 아래로 쭉 내리시면 백이십 헤르츠 출력 활성화가 자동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영상 출력 정보를 보시면 이 제품이 이렇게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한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즉 여러분들이 백이십 헤르츠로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콜 오브 듀티나 콜 오브 듀티 워존 그리고 포트나이트 등 다양한 게임들이 이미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백이십 헤르츠로 감상할 때 좀 더 부드럽게 감상할 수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실제로 게임 플레이를 할 때도 이러한 육십 헤르츠와 백이십 헤르츠는 분명히 차이를 느낄 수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백이십 헤르츠로 플레이를 할 때 확실히 부드럽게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사율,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일 초에 뿌려주는 화면 수를 의미하기 때문에 좀 더 많은 화면을 뿌려주면 더 부드럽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건 당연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즉 이 제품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그리고 엑스박스 시리즈 X 등을 이용해서 백이십 헤르츠의 게임을 즐길 때 딱 좋은 그러한 게이밍 스마트 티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티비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죠. 이 제품 안드로이드 텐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안드로이드 텐의 특징 중에 하나는 보시는 것처럼 메뉴창이나 테마의 색상이 블랙과 가깝게 처리가 되어서 전력 소모를 줄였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안드로이드 티비이기 때문에 넷플릭스나 유튜브 등 다양한 앱을 설치를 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왓챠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스포티파이도 즐기실 수가 있고요. 요즘 넷플릭스를 통해서 디피를 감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디피나 슬기로운 의사생활 등의 컨텐츠 등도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다양한 컨텐츠를 감상할 수 있는 건 물론 감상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제품 램 삼 기가바이트와 십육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을 탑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와이파이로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와이파이 오 기가헤르츠를 지원하기 때문에 와이파이 오 기가헤르츠로 빠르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넷플릭스나 유튜브도 제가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중간중간 보여드렸는데 빠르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구글 어시스턴트를 지원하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텐 티비라고 앞에서 말씀드렸죠. 리모컨에도 이렇게 구글 어시스턴트 버튼이 있고요. TV 자체에도 마이크가 있기 때문에 헤이 구글, 이런 식으로 바로 티비에 요청을 해서 원하는 정보를 탐색하거나 컨텐츠를 감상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컬러적인 측면에서는 에스알지비 백이십이 퍼센트 더블유씨지 기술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원색과 거의 유사한 색상으로 감상을 하실 수가 있고 local dimming 기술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돌비 비전 아이큐 기능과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를 지원한다는 점도 화질적인 측면에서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술은 이천이십 년 일월 씨이에스 이공이공에서 돌비가 공개한 기능인데요. 주변 조도에 따라서 자동으로 TV 화질을 최적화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티비를 설치한 환경이 다 다를 수가 있고 또 조도가 다 달라지겠죠. 해가 떠 있냐 밤이냐에 따라서 달라질 텐데 거기에 맞춰서 조도를 맞춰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티비를 보다 선명하게 감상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돌비 비전 아이큐 기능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를 지원합니다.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는 에이치디알 텐 대비 발전한 기능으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에이치디알은 밝은 부분은 좀 더 밝게, 어두운 부분은 좀 더 어둡게 표현해서 화면을 좀 더 생생하게 보여주는 그런 기술인데요. 이 제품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암부의 디테일을 뚜렷하게 보존을 하면서 원본의 색감은 최대한 보존을 해서 감상을 하실 수가 있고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나 엑스박스 시리즈 X로 게임을 즐길 때도 이러한 에이치디알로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는 밝은 낮에 감상을 할 때도 많기 때문에 밝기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보통 중소기업 티비들이 사백에서 오백 칸델라의 밝기를 제공하는 반면 이 제품은 최대 천 칸델라의 밝기를 지원하기 때문에 낮에도 지금 제가 조명을 다 켜고 외부에서 햇빛도 들어오고 있는데 컨텐츠를 선명하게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엠디 FreeSync 기능을 제공한다는 점도 바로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영상적인 측면에서는 돌비 비전을 지원한다는 건 이미 말씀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제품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기 때문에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컨텐츠를 감상할 때는 좀 더 풍성한 사운드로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 에이아이 Picture Quality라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기능은 비디오 스트리밍 중에 사람과 장면 유형을 실시간으로 인식을 해서 색상, 채도, 밝기, 선명도 등을 자동으로 보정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이외 콘텐츠별로 최적의 밝기를 제공하고 있는 자동 백라이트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벽걸이 설치 전용으로 음향을 설정할 수 있는 기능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음향으로 가보면 벽걸이 설치 전용이라고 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자녀 보호 기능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죠. 자녀 보호 기능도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외에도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 정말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설정에서 다양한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HDMI 이 점 일을 지원하고 리얼 120Hz를 지원하는 게이밍 티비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제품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도 완성도 좋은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브랜드적인 측면에서도 하이센스 제품이기 때문에 믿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노스는 프리미엄 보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게이밍 티비는 프리미엄 보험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을 해서 이 년 무상 에이에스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이노스 티비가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제품은 물론이고 하이센스 칠십오 인치, 육십 인치 제품도 최근에 출시를 했기 때문에 다른 사이즈의 제품을 살펴보고 계신 분들은 그런 제품을 함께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TV 아무래도 구매 비용이 높은 제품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그런 제품들을 살펴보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이번에 만나본 이 제품 가성비 측면에서도 좋은 점수를 줄 수 있는 제품이었으니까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엑스박스 시리즈 X 등을 구입을 해서 괜찮은 게이밍 성능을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제품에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